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제가 어제, 어제 그 십일월 마지막 날에 빠숑님을 만났습니다. 빠숑님을. 뭐 알고 계시는 분도 일부 계셨지만 제가 빠숑님을 어, 실제로 뵌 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 일단 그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그 윈윈 부동산에서 이제 삼송벨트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어, 빠숑의 세상 답사기에 일단 영상에 담아 드렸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물론 그 영상에 어떤 모습이 담기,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빠숑님을 제가 만났던 거를 일단 어, 기억에 또 담고 싶기도 하고, 또 감사스마일 이야기 그 유튜브 방송을 많이 사랑해 주신 애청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어, 감사스마일 이야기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부동산을 입문해 가지고 꼭 만나 뵙고 싶었던 분들 중에서 이제 뭐 여러분이 계셨지만 그래도 빠숑님은 제가 정말 꼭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근데 참으로 어, 만나 뵙고 정말 감개무량했습니다. 만나기 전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싶었는데 정말 많이 긴장이 돼서 화장실도 몇 번 갔다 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 빈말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감사스마일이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모든 이제 부동산의 이제 뭐 멘토분들도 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은 이 빠숑님이 제가 이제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야라든지 그리고 부동산을 함에 있어서 어 이제 브리핑이라든지 이런 그 지식들, 배경 지식, 뭐 스키마라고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빠숑님 덕분에 많이 넓어졌고, 또 제가 삼송벨트 부동산을 논할 때 이미 빠숑님은 전국에 있는 부동산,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을 몸소 다 다니셨고, 또 그런 것들을 토대로 어 여러 권의 저서를 많이 출간을 하셨는데, 어 저도 직접 사서 보지는 못했지만 어 여러 권 도서관에서 빌려서 보고 또 제 나름대로 책을 보고 이제 독후감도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이 빠숑님께서 어, 삼송벨트에 방문을 해주셔서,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 그 뭐 삼송벨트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간단하게 했는데 뭐 제가 영상을 보니까 상당히 말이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또 빠숑님의 유튜브 채널인 빠숑의 세상 답사기에 아마 이제 삼송 관련해서 조만간 업로드가 될 텐데 어, 그 업로드가 되면 어, 감사 스마일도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그 빠숑님이 어제는 안경을 안 쓰고 오셨어요. 그래서 저도 상당히 <laughs> 안경 안 쓰신 모습을 뵈니까 조금 더 <laughs> 친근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너무너무 어, 얼굴 뵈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감동을 했습니다. 제가 어, 또 방송을 함께 촬영하면서 이제 감사 스마일의 이제 꿈이 이루어졌는데, 뭐 이천이 년도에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 월드컵 사 강을 진출하면서 대한민국의 꿈이 뭐 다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아직 감사 스마일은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일 차적인 목표였습니다. 일 차. 그래서 감사 스마일은 빠숑님과 어, 앞으로도 뭐 이, 이곳에 뿐만 아니라 이제 방송을 하는 게 더 빠숑님한테는 조, 좋지는 않겠지만, 음, 저는 개인적으로 빠숑님하고 계속 같이 방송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일단은 제 소망입니다. 제 소망. 그리고 이제 저는 유튜브 방송 하고 있는데 어, 빠숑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감히 제 채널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는데 빠숑님이 제가 유튜브 방송하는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제 빠숑님이 이제 저 이제 브리핑을 하는 걸 듣고 어, 혹시 유튜브 방송 하시냐고 이제 물어보셨을 때, 아, 그래도 감사 스마일이 혼자서 이제 삼송벨트 부동산 전문가라고 이제 떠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빠숑님께서도 이제 저의 인지도를 조금은 알고 계셔, 계실 거라고, 앞으로 그럴 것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일단은 십일월의 마지막 날에 함께 촬영도 하고, 제가 이제 평상시 궁금했던, 물론 책에서 많이 보았던 입지 부분에 대해서도 빠숑님이 직접 뭐 제 바로 앞에서 이야기해 주신 부분도 들으면서 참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근데 이때 제가 정말 궁금하셨던 게 하나 있었는데 제가 못 물어봤어요. 빠숑님이 왜 빠숑인지, 이제 빠숑 뽀숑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뭐 대학 다닐 때 이제 그 삼육구 게임을 많이 했는데, 그때 이제 십의 배수가 되면 빠숑, 그 다음에 이십이면 빠숑 빠숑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빠숑이란 뜻을, 이것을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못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다음번에 뵙게 되면 이 부분 꼭 제가, 제가 궁금한 건 또 못 참거든요. 그래서 꼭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닉네임은 다 아시죠? 왜 감사 스마일이 되었는지, 그거는 뭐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제도 감히 이제 빠숑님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음, 고양시 덕양구 삼송벨트, 즉 삼송원흥 지축 향동 덕은 이제 더 나아가서는 창릉 삼 기 신도시까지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이곳의 미래 가치는 상당히 높다라고 감사 스마일이 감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빠숑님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빠숑님도 덕양구 삼송벨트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정말 높게 평가를 하고 계세요. 뭐 여러 채널, 뭐 책이라든지 방송, 강연 등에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어제도 삼송벨트 뭐 앞으로 더 좋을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직 그런 것들이 피부에 와닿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깝기는 한데, 조만간 정말 이곳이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이 삼송벨트를 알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 이제, 이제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이벤트 당첨으로 오셨던 분이 이제 질문을 하셨던 건데, 삼기 신도시 창릉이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삼송벨트, 이제 즉 다시 말해서 삼송원흥 지축 향동 덕은이 영향을 받는데 부정적인 것들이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이제 부정적인 것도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상황이 더 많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그 부분이 편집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 방송에서, 그리고 원흥역 푸르지오 아파텔에 관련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힐스테이트 삼송역 이편한 일, 이, 삼 차 아파텔이 또 지금 아파트에 못지않게 앞으로 미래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 그리고 신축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은 뭐 결론적인 말씀은 뭐 감사스마일이 삼송에 있기 때문에 뭐 삼송벨트 부동산 전문가이기 때문에 삼송 좋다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어떠한 신도시에 비해서 뒤지지 않는 곳이다라는 말씀을 빠숑님 앞에서 제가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제 빠숑님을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제 주변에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시는데 간혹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저도 조금 의아했는데, 그래도 감사스마일은 몰라도 빠숑님들은, 빠숑님은 다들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빠숑님은 새벽 네 시에 기상하셔가지고 일을 하신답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은 네 시에는 절대 일어날 수 없고요. 다섯 시에 기상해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다섯 시 조금 넘, 넘어서 이제 일어나서 빠숑님께서 사인해 주신 책을 제가 새벽에 좀 읽었는데, 아, 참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어, 뭐 그렇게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지만 또 대한민국 부동산 전문가 빠숑님하고 같이 만나서 방송을 했다는 게 참 개인적으로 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또 앞으로 이제 삼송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제 쉽게 그리고 좀 알아듣기 쉬우면서 또 재미나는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송벨트의 새로운 소식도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뭐 감사스마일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덕은 부동산 이야기인데, 어, 저, 저랑 같이 방송하시는 문인 사장님께서 이 앞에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좀 감사 스마일이니까 감을 네 개를 놓으시고 이제 스마일 마크를 해서 이미지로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고려해 보고 있는데 일단은 좀 생각 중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한번 긍정적으로 감사 스마일이라는 이 닉네임이 어, 사람들한테 친숙하게 다가, 다가갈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제부터는 오를곳만 오른다. 어, 여기에 이 책에도 고양시가 나옵니다. 고양시가 열아홉 번째인가 나온 것 같아요. 열아홉 번째. 제가 한번 책이 옆에 있어서 보니까 제가 물론 이 책을 뭐 선전하려고 한 건 아닌데 제가 읽어보고 있는데 지금 열아홉 번째 고양시가 나와요. 여기에 열아홉 번째, 열아홉 번째 고양시가 나오는데 스무 번째가 세종시더라고요. 그래서 세종시보다 <laughs> 먼저 열아홉 번째 나와서 개인적으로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 이 책을 혹시라도 읽어 보실 분 계시면 물론 책을 사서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도서관에 있으니까 도서관에서 빌려서 대여해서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뭐 이렇게 지금 감사스마일 부동산 The Best Location for You라고 직접 김학렬 소장님, 빠숑님께서 자필로 사인을 해주셨는데 정말 감개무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상당히 방송을 하면서도 좀 약간 up되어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삼송 택지, 삼송지구부터 원흥지구, 지축지구, 향동지구, 덕은 도시개발구역 총 다섯 개, 삼원지향 덕. 음, 물론 왜 삼송이 먼저 들어오느냐라고 다들 의아해 하실 텐데, 어, 삼송이 가장 먼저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입주하는 순서대로 제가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덕은으로 했는데, 물론 지축이나 향동이나 이제 향동이 또 먼저 입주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제 제 편의상 삼원, 지향, 덕으로 지금 갔습니다. 물론 향동 계시는 분들, 향동도 좋은 곳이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이제 다섯 곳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랑 원흥역 삼 호선, 윈윈 공인중개사무소, 그 다음에 동방공인중개사무소, 화랑교차로. 이 화랑교차로는 앞으로 이제, 어, 가장, 음, 번화될 곳이기 때문에 이곳을 주목하시는 게 앞으로도 좋을 듯 하고요. 제가 처음에 그 삼 기 신도시 발표했을 때 화랑교차로를 제일 먼저 제가 한번 가서 영상에 담아드렸기 때문에 혹시 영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빠숑님하고 사진을 찍으면서 상당히 의아하면서도 존경스러웠던 부분은 표정을 이렇게 뭐랄까 좀 천진난만하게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요. 좀 밝게 표정을 갖다 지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무뚝뚝하게 표정을 짓다가 억지로 지금 웃고 있는 모습이 제 보이는데 좀, 좀 그랬습니다. 아무튼 제 얼굴이 좀 빨개져 있지 않습니까? 상당히 긴장도 많이 했고 이때 당시에 아, 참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분을 직접 얼굴을 뵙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물론 연예인 만나는 것만큼 흥분되고, 제가 감사스마일이 이렇게 연예인을 좋아하거나 뭐 저는 비티에스도 그렇게 제가 그렇게 비티에스 만나는 것보다 빠숑님 만나는 게 저는 더 좋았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 개인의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제가 정말 목표로 하셨던 분을 만나 뵙게 돼서 참 영광스러웠고요. 좌측부터 윈윈 부동산 사장님 그리고 빠숑님, 안경 안 쓰신 분을 안경을 안 쓰셔가지고 원흥역에 오셨는데 다들 몰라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제 감사 스마일도 있는데 상당히 얼어있죠. 그 빠숑의 세상 답사기 고양시 덕양구 삼송벨트 편 방송 마치고 인증샷을 했는데, 이제 빠숑의 세상 답사기 원흥역 편, 이거는 지금 윈윈 사장님께서 재미나게 윈윈 부동산과 함께라고 이제 멘트를 하셔가지고 네이버 티비에 일단은 한 삼 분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시면 상당히 좋을 듯 하고요. 제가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감사스마일 빠숑을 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음, 조정기 끝나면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빠숑님 글을 읽으면서라고 이제 썼던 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오늘 몰랐는데 감사스마일 빠숑을 치니까 이렇게 연관 검색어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이때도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더라고요. 이제 지축지구, 향동지구, 덕은지구 입주 물량이 많아서 가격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곳은 입지가 좋은 곳이고 서울 접근성도 좋아서 크게 조정을 받지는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이천십구 년 삼월에는 뭐 지금만큼의 그렇게 어 부동산이 폭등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때는 상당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때 당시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상당히 또 새롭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래 빠숑 김학렬님의 글 링크 걸어드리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열 곳이라고 주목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렸네요. 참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이 글에 빠숑님을 직접 만난 적은 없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꼭 만나 뵙고 부동산 이야기를 밤새도록 해보고 싶은 분이십니다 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송지구만큼은 빠숑님보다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글이 아닌 방송으로 삼송지구 이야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는데, 이게 작년도 삼월 달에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빠숑님을 지금 만나고 있다는 것, 만났었다는 거죠, 어제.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많이 부족한 방송이고요. 또 음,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더 배워야지 될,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감사스마일 이야기 채널, 그리고 또 감사스마일 부동산 관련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초심 잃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방송 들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감사스마일도 상당히 기쁘지만 어, 감사스마일 방, 부동산 이야기는 또 감사스마일 개인으로만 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또 도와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라클 원장님 포함해서 또 윈윈 사장님, 또 여러분들 앞으로 또 게스트를 제가 또 많이 모실 계획인데, 이런 게스트를 모셨을 때 또 구독자가 많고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 주셨으면, 주시게 되면 감사스마일이 조금 더 큰 힘을 받아서 더 즐겁게 재미나게 신나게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고 가지 마시고 음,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빠숑님을 만나게 돼서 상당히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었고요. 앞으로도 어, 더 좋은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